안녕하세요. 지치고 아픈 마음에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일상 속 예수님입니다. 혹시 지금 몸에 어딘가가 불편하거나 아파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밤새 진통에 시달려 잠 못 이루고 뒤척이거나 병원에서의 답답한 검사 결과에 마음이 무거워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이제 내 몸이 예전 같지 않구나 하는 서글픈 마음에 한숨만 깊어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몸의 아픔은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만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예전처럼 활기차게 움직일 수 없다는 사실은 때때로 우리를 외롭게 만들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마음을 어두워지게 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아픔이 찾아왔을까? 하는 질문이 끝없이 머릿속을 맴돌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괜찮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아픔과 서글픔, 불안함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아픔 속에서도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몸의 아픔으로 지치고 무너져 내리는 마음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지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의 약속에 귀 기울여 보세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종류의 아픔과 마주합니다. 몸의 아픔뿐만 아니라 마음의 아픔, 관계의 아픔, 상실의 아픔까지. 왜 우리에게 이런 고통이 찾아오는 걸까요? 이 질문은 인류가 오랫동안 던져온 질문 중 하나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고통에 대해 여러 관점으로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삶의 방향을 잃었을 때 깨닫게 하시는 경고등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더 깊은 곳을 바라보게 하는 성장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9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로 인해 고통받으면서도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곧 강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약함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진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마치 댐에 구멍이 났을 때 우리가 그 구멍을 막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구멍을 통해 더 거대한 물줄기가 흘러나와 새로운 강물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약함과 아픔은 우리를 끝없이 소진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머물게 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약해질수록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을 더욱 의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몸을 약하게 만드는 그 아픔이 오히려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몸의 아픔 속에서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세 가지 마음의 기둥을 함께 세워보려 합니다. 첫 번째 기둥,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을 기억하세요. 병상에 누워있거나 일상생활이 힘들어질 때 우리는 쉽게 나는 이제 쓸모없는 존재가 된 것 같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건강 상태나 능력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시편 103편 13에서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적 한계를, 우리의 연약한 체질을 너무나 잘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먼지처럼 약한 존재임을 기억하시기에 더욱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끝없이 사랑하십니다. 지금 아프고 힘든 당신은 여전히 하나님께 가장 귀하고 소중한 존재임을 잊지 마세요. 그분의 사랑은 우리의 아픔과 상관없이 영원합니다. 두 번째 기둥, 고통 중에도 함께하시는 임마누엘을 확신하세요. 가장 아플 때 우리는 혼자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육신의 고통을 겪으시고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아픔을 누구보다 깊이 공감하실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모른 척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당신의 옆에 앉으셔서 당신의 손을 잡고 당신의 신음소리에 귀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분은 단순히 힘내라고 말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고통 속으로 함께 들어와 함께 아파하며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이 사실이 당신의 가장 강력한 치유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기둥, 결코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소망을 붙잡으세요. 우리의 몸은 언젠가 쇠퇴하고 병들고 약해질 수밖에 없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땅의 삶을 넘어선 영원한 소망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은 우리가 바라볼 천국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겪는 아픔이 영원하지 않다는 분명한 약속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눈물도 아픔도 슬픔도 없는 온전한 곳에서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은 그 영원한 소망을 향해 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지금의 아픔이 아무리 크고 힘들더라도 우리에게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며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몸이 아플 때 마음까지 무너져 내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세 가지 기둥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 고통 중에도 함께하시는 임마누엘, 그리고 결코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소망. 이 진리 위에 마음을 굳건히 세울 때 육체의 연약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약할 때 강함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몸과 마음이 아파 힘들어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저들의 아픔을 주님께서 가장 잘 아시오니 따뜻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아픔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홀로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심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이 땅의 고난을 넘어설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어 오늘도 믿음으로 이겨낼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병으로부터 치유와 회복을 간구하오며 무엇보다 마음의 평안과 담대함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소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일상 속 예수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